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거는 티어리스트 딜러 편에 이어서 탱커랑 힐러 해볼 건데, 이제는 밴 시스템이 생겼잖아요. 밴 시스템에 따라서 탱커 조합, 뭐가 밴됐을 때 뭐를 하면 좋은지, 힐러 조합, 뭐가 밴됐을 때 뭐가 하면 좋은지, 그런 이제 그런 것들까지 한번 세세하게 살펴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닥터 스트레인지. 친구는 저번 티어표에서 변한 게 없죠. 변한 게 없습니다. S tier 그대로입니다. 그냥 너무 좋아요, 스킬 세트이. 방벽이란 게 애초에 사기고, 거기다 shift로 이동해서 궁극기도 쓸 수 있고, 포탈 자체도 무궁무진한 효과를 낼 수 있고. 그 다음으로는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인식이 많이 안 좋죠, 캡틴 아메리카는. 근데 저는 이제 최근에 뭐 한번 봤는데 궁극기가 이제 팀원한테도 쉴드를 주거든요. 그래서 힐러궁처럼도 쓸 수 있어요. 잘 쓰시면. 이게 길이 깔리는데 이 길에 팀원이 근처에 있으면 쉴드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힐러궁처럼도 쓸 수 있어서 저는 이제 그래도 A tier까지는 아니고, 아 A tier? A에서 B에서 좀 고민되긴 해요. 그래도 일단 B로 두겠습니다. 그 다음 그루트입니다. 그루트는 그냥 궁극기도 괜찮고 벽도 좋고, 벽 자, 벽을 잘 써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잘하는 그루트랑 못하는 그루트 차이가, 잘하는 그루트는 팀이 답답해. 팀원이 그냥 아 벽, 아 벽 이러면서 팀원이, 팀원이 벽 때문에 고통받아. 근데 자, 잘하는 그루트는 상대를 가둬버린다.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A에 두겠습니다. 다음은 헐크입니다. 헐크는 아, 너프돼서 좀 안 좋죠. 케바랑 비슷한 포지션인 것 같은데 얘는 상대 딜러바를 좀 많이 타거든요. 헐크가 몸뚱아리가 큰 편이다 보니까 많이 맞아서 상대 딜러바를 좀 타요. 그래서 저는 B에서 일단 케바보다 뒤로 가겠습니다. 매그니토죠. 매그니토 변한 게 없어요. 저번 티어 리스트 영상이랑 변한 게 없습니다. 일 tier입니다. 방벽의 shift가 모든 데미지를 다 막아버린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죠. 다음에 페니파커입니다. 페니는 뭐 C도 갈 수 있고 S도 갈 수 있고, 그래서 어디 두기가 진짜 애매해요. 왜냐면 맵도 타고 상대 근접 조합도, 상대 조합에 따라 상대가 헬라 호크아이다 그러면 얘는 이제 밥통 되는 거예요. 빨간 밥통. 근데 상대가 이제 블랙팬서, 스파이더맨 이런 애다 그러면 이제 S 제일 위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A에 둘 순 없고 B 상위로 둘게요. 이 친구는 수비에 특화된 캐릭터입니다. 지뢰를 깔기 때문에 수비에 특화되어 있고 상대 근접, 근접 영웅 카운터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토르입니다. 토르는 아, 많이 안 좋죠. 유일한 아마 거의 C tier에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왜냐면 스킬을 쓰고 나서 쿨 타임이 이 초가 있어요. 바로바로 쓰지 못해요. 천둥 에너지가 남아돌아도 스킬을 바로 못 쓰는 게 너무 큰 단점 같아요. C에 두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베놈입니다. 베놈은 픽할 때 아군이 two hit scan인데 베놈을 해버리면 많이 안 좋죠. 같이 물러갈 아군이 있어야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베놈이 먼저 가고 같이 물러가는 아군 캐릭터가 마무리해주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면 베놈은 여기서 B에서 헐크보다 앞에 두겠습니다. 근데 이게 탱커 티어 리스트인데요. 요새 이제 다이아 이상이신 분들이 많아서 밴 픽을 많이 겪잖아요. 밴을 겪을 때 이제 뭐가 밴됐을 때 어떤 조합이 좋은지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닥터 스트레인지가 낀 조합인데 매그니토가 밴됐다고 생각했을 때 닥터 스트레인지와 헐크, 여기서 딜러에서 아이언맨을 끌어온다면 이 조합이 저는 일 티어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헐크를 요새 하시는 분들이 없어서 마그니토가 밴된다면 이 조합이 일 티어라고 생각합니다. 헐크, 닥스, 아이언맨 협동 스킬이 있는 조합이죠. 다음으로는 이제 닥스가 밴됐다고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닥스, 매그가 밴되는 경우도 정말 많은데요. 닥스, 매그, 매그만 살아있다고 생각하면 매그 그루트 아니면 매그 페니파커, 이게 제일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상대방 이제 맵 중에 쟁탈 맵 같은 경우 좀 넓은 맵이다. 그러면 이제 캡틴 아메리카, 베놈 이런 친구를 섞어줘도 그럼 이제 매그니토가 앞에서 버티고 캐바, 베놈이 물러가는 그런 그림을 그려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매그니토는 어떤 탱커랑 써도 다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일 티어 탱커 두 개가 밴됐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루트, 페니파커 여기 에이, 이 친구들을 쓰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 그루트, 페니파커는 좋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그럼 어떤 조합을 쓸 수 있냐? 캐바, 토르가 협동 스킬이 또 있어요. 근데 이게 잘 써야 좋습니다. 탱커가 캡틴 아메리카도 잘하고 토르도 잘해야 쓰는, 쓰기 좋은 조합이에요. 왜냐면 둘 다 방벽이 없고 팀원을 지켜주는 스킬이 없어서 정말 잘 써야 좋은 조합입니다. 그루트랑 어울리는 거는 그루트는 이제 무슨 탱커랑 쓰든 크게 막 타지 않는데요. 그루트랑 이제 어울리는 딜러가 있습니다. 그루트는 문나이트 그리고 네이머 이 두 개랑 같이 한다면 그루트 궁이 상대방을 이제 가까이 속박시키잖아요. 그때 이제 문나이트 궁이나 네이머 궁을 쓰면 그루트 궁에 상대 힐러 궁을 써도 녹여버릴 수 있습니다. 문나이트 궁이나 네이머 궁은 피에스가 높고 네이머 궁은 한 방에 삼백이에요. 가운데 박히면. 그래서 힐러 궁을 써도 한 방에 죽여버릴 수도 있죠. 이상으로 쓸만한 탱커 조합 한번 알아봤습니다. 탱커 티어 리스트랑 쓸만한 탱커 조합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힐러를 가볼까요? 힐러는 캐릭터가 많이 없죠. 근데 힐러도 밴이 요새 많이 되잖아요. 일단 일 티어는 그대로입니다. 맨티스, 루나스노. 네, 그냥 변함이 없죠. 버프 좋고 그냥 둘 다 궁이 너무 사기예요. <laughs> 궁을 쓰면 아군이 죽지 않는다는 게 너무 사기죠. 그냥 할 말이 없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둘은 할 말이 없고요. 그 다음에는 로키입니다. 로키는 요새 랭크에서 많이 보이거든요. 잘 못 써요. 궁극기를 잘 쓰면 저는 S까지는 아니더라도 A에 갈만하다고 생각합니다. shift도 잘 써야 되고 특히 궁을 잘 써야 돼요. 궁을 잘 써서 아군 한타 상황에서 힐러 궁이 필요한지 딜러 궁이 필요한지 판단해서 잘 쓰면 A tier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라쿤. 라쿤은 저는 B에서 C라고 보는데 그래도 일단 B에 두겠습니다. 왜냐면 부활 beacon 좋고 퍼니셔가 있으면 또 같이 A tier까지 갈만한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캐릭터가 엄청 쉬워요. 쉬운 만큼 그렇게 성, 힐량이 지속적으로 쭉 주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이 포커싱해서 아군을 살릴 수가 없다. 그게 단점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프입니다. 제프는 저번 영상에서 좀 내려갔어요. 이제 사람들이 대처도 많이 하고 그리고 안 뭉쳐 다니더라고요. 제프 상태로. 그렇게 대처를 하다 보니까 제프는 많이 내려간 것 같습니다. B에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럭 앤 대거입니다. 클럭 앤 대거는 오히려 올라갔어요. 이 친구를 연구를 하고 스킬 세트을 또 보다 보니까 상대방 딜러 물러올 때도 좋고 궁극기도 이제 궁극기 장판을 깔잖아요. 장판이 겹쳐지면 어, 데미지도 세고 힐량도 좋더라고요. 그걸 이제 알면서 게임을 하다 보니까 A tier까지 갈만한 힐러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담 워록입니다. 아담은 이제 힐러인데 약간 서브 힐러 같은 느낌이죠. 거의 유일하게. 거의 유일하게 서브 힐러예요. 멘, 아, 멘티스도 서브 힐러긴 하다. 딜이 잘 나오는 힐러라고 생각해요. 근데 힐이 힐량은 순간적으로 좋은데 전체적인 힐량으로 봤을 때는 진짜 적어가지고 어디 둘지 정말 애매하거든요. 궁극기 부활도 생각보다 각이 그렇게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B에서 제프보다 아래 둘게요. 제프가 거의 꼴찌가 되네요. 이러면 저번에는 A tier, S tier까지 갈만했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보면 일단 일 tier는 이 둘 힐러 조합이고요. 힐러 조합에서 만약 루나가 밴됐다. 그러면 이제 멘티스가 있잖아요. 멘티스에서 여기서 멘티스 자체 힐량이 안 좋아서 웬만하면 클록앤대거, 로키 둘 중 하나가 있어야 돼. 힐량이 좋은 친구들. 그래서 아담 워록이 둘이 힐러 합동 스킬이 있어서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힐량이 매우 딸립니다. 팀원들이 안 맞아줘야 돼요. 근데 그런 건 이제 경쟁전에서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패스하고 로키나 클록앤대거가 들어가줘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라쿤이 들어가도 되는데 라쿤은 그렇게 막 엄청 좋진 않죠. 힐러가 그러면 루나가 살았을 때는 사실 뭐가 들어가도 됩니다. 루나 자체로 힐량이 빵빵해서 로키가 들어가도 되고 대거가 들어가도 되고. 로키가 왜 이런 멘티스, 루나스노 같은 조합에서 좋냐면 힐러 궁이 하나가 더 생기는 거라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냥 멘티스를 어떻게 밴시켰는데 멘, 루나스노 궁 두 개를 써가지고 한타를 한 십이 초 동안 아무도 죽지 않게 할 수 있다.
너무 좋죠. 그럼 이제 루나 맨티스가 죽었을 때 경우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대거랑 로키가 베스트인 것 같긴 해요. 힐러궁 그나마, 왜냐면 제프, 아다머록, 아, 라쿤 세 마리는 수비궁이 없어요. 이제 상대방이 궁극기를 썼을 때 힐량이 필요한데 힐을 못 줘요. 그냥 부활시키거나 먹거나 공격력 버프를 주거나라서 상대방 막 윈터솔저가 와서 궁을 찍는다. 로키는 이제 뭐 대거로 변신해서 대거 궁을 깔아주거나 대거도 대거 궁을 쓰거나 로키 뭐 shift skill 쓰거나 해서 버티는데 얘네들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윈터솔저 그냥 궁 계속 찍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떤 조합을 쓰든 루나를 쓰든 이 네 명 중에서 한 명은 들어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여기 네 명 중에서 이 네 명, 아 로키는 살짝 뺄게요. 왜냐면 로키는 궁이 힐러 궁이 아니어서 이 세 명 중에 하나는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상대방 딜러 궁극기, 탱커 궁극기를 수비궁으로 카운터 치기 위해서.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힐러 티어리스트, 탱커 티어리스트, 그리고 조합 어떻게 짜야 되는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